연구개발 촉진에 적극 기여하는 기업, 시험분석 및 연구지원을 통한 기초과학 분야 발전을 도모하는 기업, 최고 수준의 첨단 장비와 다수의 전문 인력을 보유한 이미지 분석 전문 기업, 주식회사 지에스이엠입니다. 지에스이엠 시험분석센터는 재료의 표면, 물성 및 구조, 화학성분 등 분석에 필요한 최첨단 주사전자 현미경 SEM/EDS 장비를 통해 다양한 산업 분야의 시험, 분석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험 단계 의뢰부터 경험이 풍부한 직원들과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고객이 원하는 최적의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향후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시험 장비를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며, 이를 바탕으로 국내 최상의 시험 분석 서비스 전문 업체로 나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지에스이엠 시험분석센터는 시험 분석 지원, 시편 제작, 장비 제조와 판매, 분석 컨설팅, 교육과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에스이엠 시험분석센터는 다수의 주사전자 현미경과 시편 제작 장비, 최고 성능의 전계방출형 주사전자 현미경 FE-SEM 4대 외 총 8대의 SEM/EDS 장비를 동시 가동하며 코팅기, 절단기, 성형기, 이온밀링, 연마기 등 보다 정확한 결과물을 획득하기 위한 시편 전처리 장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촉진에 적극 기여하는 전문 분석기업. 저희는 주식회사 지에스이엠입니다.